네, 백사십칠에다가 어떤 수 x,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어떤 수가 되겠죠. 그죠? 어떤 수 x가 곱해가지고 두 개 곱해져서 전체적으로 제곱수가 되게 한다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소인수 분해했을 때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되면은 제곱수가 되겠죠. 제곱수. 그럼 요 숫자를 이제 소인수 분해 해보시는 거야. 소인수 분해 왜 하냐? 그러면 팔십일 이하라 그러면 구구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충분히 여러분이 어떤 숫자인지 파악하실 수가 있는데, 세 자릿수 팔십일이 넘어가게 되면은 파악하기 좀 어렵죠, 현실적으로. 자, 그래서 이게 소인수 분해라는 과정을 거치는 거야. 그럼 요거는 이제 칠이 몇 번이냐? 요만큼이 이제 두 번 들어가요. 십의 자리죠. 요 일의 자리 보면 한 번 들어가니까 이십일 곱하기 뭐가 되는가? 칠. 요렇게 처리가 되겠죠. 자, 그럼 요거는 이제 삼 곱하기 칠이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이제 어떻게 쓸 수 있는 거냐면 삼 곱하기 칠의 제곱 이렇게 돼요. 그럼 가장 작게 만들어야 돼. 가장 작게. 이 곱하는 숫자가 가장 작아야 된다. x가. 그럼 제곱수가 여러 개 있어도 되는 거지만 필수적으로 필요한 거는 삼이 되시겠죠. 삼. 그래서 가장 작은 걸 구해라 그러면은 얘는 삼이 된다는 거야. 삼이 된다. 그럼 두 번째로 작은 거다. 두 번째로 작은 거. 두 번째로 작은 거면 이 곱해진 숫자가 삼 곱하기 이에서 많이 틀려. 아니야. 사야. 사. 사. 사가 된다. 사가 된다. 그래서 답이 지금 십이가 돼요. 어, 선생님 그럼 왜 두, 이가 안 돼요? 그러면 이를 한번 곱해봐. 자, 이를 곱해보면은 삼하고 삼하고 곱했으니까 결과적으로 얘가 어떻게 되면 전체 값이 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, 얘는 이제 칠의 제곱이니까 제곱수잖아. 근데 얘 때문에 안 돼. 이는 제곱수가 아니야. 이는 제곱수니까 전체적으로 이 때문에 제곱수가 될 수가 없어요. 근데 만약에 곱해지는 사가 자체로, 요거 자체로 제곱수인 상태, 즉 사가 된다 그러면 이건 이의 제곱이 될 거니까 전체적으로 제곱수가 되겠죠. 그래서 두 번째인 거는 사를 곱하는 거야. 사를 곱하는 거야. 이를 곱하는 게 아니고 사를 곱하는 거야. 자, 문제에서는 두 개를 구하라겠나? 어, 두 개를 구하겠죠. 그래서 하나는 삼이고 하나는 십이다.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어요.